지금 여기 위에 십팔 층이면 해가 정말 잘 드는 걸로 보여지죠. 언뜻 보기에 지금 십 년이 안 된 것 같이 보이는데 벌써 입주한 지 십삼 년 차입니다. 그만큼 관리를 굉장히 잘했다는 뜻이겠죠. 저희 행꿈사 옥션에서는 추천 물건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일반 물건 추천과 특수물건 추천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반 물건 추천 물건입니다. 가장 하단에 이 물건이 왜 좋은 건지 입찰 지도를 함께 기재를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입찰 지도를 보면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바로 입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는 옥션입니다. 안녕하세요, 행꿈사 마스터키입니다. 오늘의 행꿈사 옥션 일반 물건 추천 물건인 반값까지 떨어진 아파트 물건이 있어서 현장으로 나와봤습니다. 네, 한번 돌아보면서 얘기 나눠보시겠습니다. 외부 계단실이 있어서 주차를 하고 편리하게 올라갈 수 있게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 보이는 이 아파트 단지인데요. 어, 정말 깨끗한 것 같아요. 언뜻 눈으로 보기에도 십 년이 안 된 것 같아요. 주차장에서 올라왔는데 바로 여기가 저의 경매 목적물입니다. <laughs> 천팔백삼 호입니다. 여기는 가장 높은 층이 삼십칠 층까지 있습니다. 엄청나게 높게 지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십팔 층이 로얄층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충분히 view가 좋고 좋은 층이라고 보여집니다. 언뜻 보기에 지금 십 년이 안 된 것 같이 보이는데 벌써 입주한 지 십삼 년 차입니다. 그만큼 관리를 굉장히 잘했다는 뜻이겠죠. 보이는 여기가 바로 삼 호 라인인데 물건지에서 앞으로 바라보는 게 남향이에요. 살짝 남동향인데 남향이니까 빛이 굉장히 잘 들 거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여기 위에 십팔 층이면 해가 정말 잘 드는 걸로 보여지죠. 앞에 막혀 있는 것도 딱히 없고 view는 좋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네, 이쪽에는 외부 차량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일 층은 차량을 전면 통제한 걸로 보여졌습니다. 안전이 많이 확보된 걸로 보여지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쪽에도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는데 계속 주기적으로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와 있는데 여기는 굉장히 쾌적하게 준신축 건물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쾌적하게 되어 있고 바로 옆에 남동공단이 위치해 있습니다. 남동공단은 인천의 엄청나게 큰 대규모 공업단지인데 거기가 조금 노후화돼 있어서 노후화되어 있는 산업단지를 좀 재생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재생산업이 활발히 추진 중인데 주차난을 막기 위해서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그리고 기존에 노후화되어 있는 이런 시설들보다는 좀 신재생 산업으로 대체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거치기 위해서 재생산업을 활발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 조성이 되고 나면 여기는 훨씬 더 좋은 환경이 되겠죠. 직주 근접의 효과는 원래 있었지만 더 좋은 양질의 일자리들이 많으니까 훨씬 더 가치가 높은 주거단지로 개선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형 호재가 많은 지역에 아파트가 반값까지 떨어졌습니다.
네, 중앙에 커뮤니티 센터에 내려와 봤습니다. 커뮤니티 센터가 있고 이쪽에 관리사무소가 있는 것 같고 이쪽에는 대표 회의실, 연회장, 그리고 휴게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을 보시게 되면 어린이집과 스포츠센터, 헬스장이 있을 걸로 보여지는데, 네, 이쪽에 헬스장이 보이네요. 십삼 년 전에 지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커뮤니티 센터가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딱 커뮤니티 센터를 짓기 시작했던 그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편리성은 굉장히 좋을 걸로 보여지고요. 어린이집도 있고 일 층에 차도 못 다니고, 그리고 커뮤니티 센터들이 다 있으니까 거주자들이 살기에는 정말 불편함이 없는, 손색 없는 아파트 단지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아파트가 지금 반값까지 떨어졌다는 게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처음 경매를 접하시는 분들은 권리 분석도 불안하시고 여러모로 체크하지 못한 사항들이 있을까 많이 불안하실 거예요. 그리고 물건이 가치가 있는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한 확신도 크지 않을 텐데, 저희 행꿈사 옥션에서는 추천 물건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일반 물건 추천과 특수물건 추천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반 물건 추천 물건입니다. 가장 하단에 이 물건이 왜 좋은 건지 입찰 지도를 함께 기재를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입찰 지도를 보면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바로 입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는 옥션입니다. 행꿈사 옥션은 아래 댓글에 고정해 놨으니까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경매는 부동산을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수단인데, 일단은 소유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공부가 되고 나서 일단 취득을 하고 나면 이게 좋은 거든 안 좋은 거든 어차피 화폐 가치가 하락하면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게 더 좋은지 덜 좋은지 따지기 앞서서 일단 소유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그 예를 들면 토지 가격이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오십 년 동안 삼천 배가 올랐다고 해요. 근데 정말 좋은 데는 더 많이 올랐겠죠. 강남에는 그 시기에 한 평에 이백 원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정말 맞는 금액인지는 다시 검증을 거쳐야겠지만 확실히 삼천 배보다는 더 많이 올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삼백 원이라고 가정하면 지금 테헤란로 대로변에 있는 토지가 평당 육억 정도 하니까 이백만 배가 올랐어요. 삼천 배가 오르는 거랑 이백만 배가 오르는 거, 당연히 이백만 배 오르는 게 낫겠지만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삼천 배 오르는 거를 사는 게 낫다는 거죠. 일단 소유하는 게 더 급선무인 것 같아요. 그 효율을 따지는 거는 소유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떤 게 더 좋은지 계속적으로 공부해 나가면서 수익률을 높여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일단 발을 떼야 그 다음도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아직 공부하고 있는 과정이지만 그래도 몇 개 사고 팔아봤고 상가를 투자해봤고 하니까 제가 조사하고 투자하는 과정들을 월챔프를 통해서 네, 제가 투자하는 모습들을 유튜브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